이거 올려, 올려.
김성주다, 김성주.
야, 반배정의 손장.
김가연 학생
<laughs> 야, 다 영상 기록해.
3학년 1반. 김가연 학생 3학년 1반입니다.
야, 점점 티오가 또 줄었어. 1반이 어떡해.
와, 어떡해. 우리 1반 해야 되는데.
잠깐만, 우리 1반 해야 되는데.
111 해야 된단 말이야, 지금.
야, 우리 다 111이잖아.
김가연!
그니까.
김가연 몇 반 하고 싶어?
뭔지 봐.
상관없어요?
아, 나 너무 떨려. 갑자기 떨리네.
어.
2반!
저 너무 떨려요. 저 너무 떨린다고요.
2반.
왜 이렇게 좋아? 왜 이렇게 좋아?
야, 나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상관없어, 이제.
안 하면. 야, 나 진짜 올해야 돼.
야, 나 진짜 진짜 1번 하고 싶다. 진짜 너무 1번 하고 싶어.
나도, 나 1.0 만들 거야, 올해.
야, 나 다음에 너야.
그래, 아니
1반 아니면 2반.
야, 우리 다 1반 해야 된다.
1반 애들 다 있어.
알았어.
기도해.
제발요.
기도해.
3번 누구야?
근데 우리 넷 다 1번 안 될 것 같아.
윤영아 2반입니다. 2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3학년 2반 김영아.
아니 미안.
나 이거 무슨 소리야?
치가 떨린다. 너무 떨려.
김지우. 김지우 학생
김지우 있어?
3학년 2반.
1반 튀어 있다. <laughs> 1반 튀어 있다.
내 자리가 있으면 내 자리.
1번 내 자리, 1번 내 자리, 1번 내 자리.
1반 튀어 있다.
나 그대로 학교 갈 거야.
반으로 5, 1등급 만든다.
김하늘.
나 왜 지금?
김하늘 3학년 1반.
나 1반인 것 같아, 약간. 아, 튀어 죽었어.
아, 제발.
1반 가야 해.
야, 1반 기도해, 빨리.
김현지
제발요.
3학년 현재 있어.
1반, 1반. 이게
저요.
3학년 1반.
야, 윤호야! 튀어 줄었어, 튀어 줄었어.
조지현
1반 해야 돼, 1반 해야 돼.
심장 존나 벌렁.
3학년 1반.
누구야, 누구야?
누구?
얘 다음 누구야? 지연이?
지연이, 지연이.
박수아.
아, 1번 안 될 것 같아.
이거 과목을 안 나뉘나 봐.
박수아
어, 안 나뉘었대.
물리 벌써 갈렸어.
3학년 2반.
아, 쫄려. 아직 많이 남았는데 쫄려.
나 화장실 가고 싶어.
박지우 3학년 2반.
<laughs> 벌써. 야, 이제 빨리 내 친구들이 있어야 되는데.
야, 뭘로 놔둔 거야?
조용해.
각 나눴나 봐.
나 씨발, 우리 3명 1반 해야 된다.
연주야, 제발 1반. 너네 제발 다 1반 해.
나 2반 하면 다.
야, 물리가 2반이란 얘기가 있는데?
절대 못 받는 거야 지금.
아, 안 돼, 절대.
야, 너 생명이지?
김가연,
어.
<laughs> 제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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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닐걸?
서수연 1반.
야, 지금 여태까지
물리하는 다 2반이야.
오케이.
어?
여태까지 물리하는 애들 다 2반이야.
아, 좋다.
야, 양심적으로 2년 동안 1반 했으면 1반 시켜야
아, 내가 끝나니까 행복하네.
1반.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누가 1반이라고?
아, 야!
튀어 죽었어.
벌써 저번호까지 갔어?
왕뚜껑
넌 언젠데?
야, 저기 왕.
나 17번.
3학년 2반.
반전해, 반전해.
야, 112 깨졌어.
야, 너윤경
너 이거.
<laughs> 윤윤경.
3학년 2반.
아, 아깝다. 뭐 티켓팅 같아.
이승은 3학년 1반.
야, 쟤 물리야.
아, 그래.
물리 생명, 물리
연우
그 다음 너잖아.
야, 근데 왜 이렇게
3학년 1반.
아, 2번일 것 같아, 약간.
티어가 줄었어.
1반 티어가 없어? 1반이 왜 이렇게 많아?
이예은 3학년 2반.
아, 붙었다, 쟤네도.
야, 우리 1번 해야 돼, 우리 1번 해야 돼.
현우
1번 해야 돼, 연우야.
어, 나잖아.
어.
2반 가자, 윤우야.
3학년 2반.
아.
아니야, 경찰대 가자, 경찰대.
아. 조금이 너라도 붙어야 돼.
김민서
어, 숨 막혀.
3학년 2반. 예.
누구?
이동시키래.
정혜승 3학년 2반.
어.
다음 나야, 다음 나야, 다음 나.
거미 제발 1반. 우리 거미 제발 1반 하게 해주세요.
돌고래야, 돌고래.
3학년 1반.
아, 친구도 있어, 1반에.
조지연 3학년 1반.
존나 좋아.
야, 빨리 소식 알려. 소식 알려.
우리 1등급이야, 이제.
3학년 2반.
경찰대 가자. 보냈어, 보냈어, 보냈어. 얘네 몇 반이니?
서아린 3학년
아, 심장 떨려. 존나 좋아.
3학년 나와.
이제 자살해.
아.
나 1반이라 했지, 쌤이.
어. 와, 야, 나 땡기라고 맞지? 나도 1반이라 들었는데?
야, 오늘 화장실.
근데.
야, 1반 뭐야?
알가. 너무 좋아! 진짜 몰라. 끝내겠다.
야, 3년 동안 1반!